몸을 귀엽게? 곰? 뭐?
지금부터 봄을 귀엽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
마치를 귀엽게 해달라고? 봄, 그러니까 봄. 스프링. 마치가 스프링 쪽 아니에요? 봄을 귀엽게? 봄.
지금부터 봄을 귀엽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부터 봄을 귀엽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귀엽게 봄을 표현해준 명탐정 코난이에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화면을 바라봐 주세요.